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몸값 처음 공개한 이찬원은 내 몸값 예전보다 125배 이상 올랐다. 모두 장회장님덕분. 엄청난 숫자죠. 장윤정이 이찬원에게 한 말은 50억 원 건물 주인이 이찬원 씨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수 장윤정이 행사의 달인 스타 1위에 오른 가운데 그가 분양받은 한남동 아파트 매매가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23일 방송된 KBS의 연중 라이브에서는 행사의 달인 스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행사의 달인 스타 1위로 트로트 여왕 장윤정이 올랐다. 장윤정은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연 횟수에 대해 1년에 못해도 40주는 하는 것 같다. 하루에 2회씩 차를 1년 반 타면 폐차를 시켰다. 1년에 10만 킬로미터 더 탔을 것이라고 전했다. 장윤정은 행사의 여왕인 만큼 다양한 에피소드도 있었다고. 그는 건설회사 준공식 행사였는데 땅만 다져놓은 상태여서 무대가 안 보이더라. 지게차에 철판을 싣고 와서 거기서 노래하기도 했다라고 말했다. 또한 그는 개 앞에서도 노래했다. 애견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견주들이 있는 줄 알았는데 개들만 있더라라고 애견 페스티벌 행사 일화를 공개했다. 장윤정의 행사비는 중형차 한 대 값 이상으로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이라고 알려졌다. 바쁜 일정 탓에 헬기를 타고 다닐 정도였다고. 후배 가수 이찬원은 트로트계 몸값을 일정 기준 이상으로 올려준 분이 장 회장님이다. 저는 처음보다 125배 올랐다라면서 장윤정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또한 장윤정은 지난해 3월 한남동 고급 아파트를 약 50억 원에 분양받아 두 달 만에 80억 원으로 올라 화제가 되기도 했다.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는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스페셜 MC로 출연한다. 이날 이찬원은 장 회장님이 계신 곳이라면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라며 잔망미 넘치는 노래로 장윤정을 향한 충심을 고백해 첫 등장부터 시선을 사로잡는다. 가수로서의 활동뿐 아니라 MC, 연기, 요리 등 다방면에서 종횡무진 활약 중인 예능 트롯돌 이찬원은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 장윤정을 위해서 열일을 제쳐두고 스페셜 MC 출연을 승낙했다고. 특히 그는 장윤정이 좋아하는 최애 반찬까지 척척 알아맞히며 걸어다니는 트롯백과 사전 면모를 자랑한다. 그런 가운데 후배 가수들의 공연 현장을 지켜보던 이찬원은 냉정한 평가와 날카로운 조언을 해주는 등 카리스마를 폭발했다고 해 그의 달콤살벌한 스페셜 MC 활약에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가 모이고 있다.